네, 갑작스러운 산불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이재민들 역시 오늘 소중한 한 표를 던졌습니다. 이 신분증이 불에 타버린 주민들은 임시 서류를 발급받아서 투표권을 행사했습니다. 박웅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아직 투표를 하시지 못하신 분들은 안내 데스크에서 투표소와 차량을 확인하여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른 아침 안내 방송에 따라 대피소를 나서는 울진 산불 피해 이재민들 성관에서 마련한 셔틀 버스를 타고 투표소로 향합니다. 어머니 여기 사해주시고요 지금 대표소에 계시잖아요, 그렇죠? 산불에 모든 것을 잃고 몸도 마음도 지쳤지만 유권자의 권리까지 잃을 수는 없다는 생각에 투표를 하고 나니 조금은 기운이 납니다. 국민의 권리 내가 살아 있으니까 내 권리를 내가 해야 사전 투표를 한 경우도 많아서 울진 산불 이재민 가운데 본 투표를 한 주민은 20여 명. 불을 피하느라 미처 신분증을 챙기지 못한 주민들은 주민등록증 발급 신청서를 받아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임시서류로 자신을 증명하고 나니 서글프기도 하지만 투표나마 할수 있어 그나마 다행입니다. 강릉과 동해선한 산불 이재민들도 투표를 마치고 임시숙소에 돌아와 마음을 다잡고 있습니다. 그것도 불에 타버려서 그냥 가니까 그 주민등록만 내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해고 왔어요. 하루 빨리 복구가 이루어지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간절함을 담은 이재민의 투표는 더없이 소중한 한 표였습니다. KBS 뉴스 박웅입니다.